육십오 페이지에 육십오 번 볼까요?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이거라고 하자. 어, X축과 만난다? 그러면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차 함수랑 X축 다른 말로 이거죠? 그러면 같다고 놔야 교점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. 아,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근의 공식에 넣어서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여기까지 된다. 괜찮아요? 여기까지? 자, 이렇게 구했어요. 그럼 풀어서 쓰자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는데 어, 물론 정석은 하나하나씩 만드는 거지만 루트 오가 대략 이 점 얼마인 거 알죠? 그러면 이 점 얼마라는 값에 마이너스를 곱하고 거기다 일을 더한들 뭐 대략 어림을 해도 이게 절대값이 일을 넘는 크기는 아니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. 얘도 마찬가지야. 여기다 일 더하면 삼 점 얼마지만 사로 나누면 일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쌤이 해주고 싶은 말은 얘와 얘가 모두 그 수렴 범위 안에 드는 크기라는 거야. 그럼 여기 알파 베타가 누구라고 말이 없네? 그럼 설정을 쌤이 이렇게 할게요. 어느 하나를 알파, 어느 하나를 베타라고. 그러면 쌤이 하고 싶은 말은 얘도 마일과 일 사이고 이것의 크기 또한 마일과 일 사이다. 그럼 둘 다 수렴하는 거 맞다. 그럼 이거 넣고 하면 힘들잖아. 그러니까 문제에 있는 급수 표현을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알파 n 이렇게 하나 찍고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베타 n 이렇게 쓰고 여기 첫째 항이 알파고 수렴 범위 안에 드니까 공비도 이렇게 쓰자는 거야. 이거 넣지 말고 넣으면 힘들잖아. 그럼 베타 일 마이너스 베타 이걸 구하라는데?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와 일 마이너스 베타로 통분할 수밖에 없고 알파 옆에 일 마이너스 베타, 베타 옆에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고 그럼 알파 마이너스 알파 베타, 베타 마이너스 베타 알파 밑에는 네, 할 수 있는 게 없죠. 전개해야겠네. 전개하시면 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묶어서 써봤습니다. 자, 위에 어떻게 돼요? 어, 없어질 줄 알았더니 오히려 두 배가 되네요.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그대로 쓰시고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까지 쓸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간단히 한 거니까 이제 넣어볼까요? 어떻게 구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분의 일이라고 해도 되잖아. 직접 연산하지 않고도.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건가? 그럼 여기다가 이분의 일 넣어주고 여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넣어주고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. 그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일이지 않아? 그 다음에 일 빼기 이분의 일, 아, 그러니까 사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. 얘네 먼저 하면 사분의 삼, 그러면 사분의 일, 그럼 사분의 일분의 일이면 사? 이렇게까지 되겠다. 이거 왜 구해요? 라고 한다면 수렴하는지 확인은 해봐야 되지 않겠냐?